치료해줄 김기태 요원에 관한 건 국장님께 맡기고 우리는 우리의 임무를 진행해요.
희망을 가져야겠죠?
오벨리스크를 기억하죠? 지상의 차원종을 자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으로 소환하던 그 구조물 말이에요. 지금까지 스나이퍼들이 오벨리스크가 재생성되는 족족 저격해서 파괴해왔어요. 그런데 이제 탄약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요.
총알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없는 총알을 만들 수도 없고.
Don't worry. 방금 전에 내가 그 오벨리스크를 파괴할 수 있는 시약을 개발했거든요. 분석 결과 오벨리스크는 식물형 차원종들과 거의 흡사한 내부 구조를 갖고 있더군요. 그래서 대공원의 식물형 차원종들을 제압했던 제초제를 몇 배 더 독하게 한 약을 조합해봤어요. 이 약을 오벨리스크의 뿌리 근처에 일정량 뿌리고 나면 오벨리스크는 더 이상 재생성되지 않을 거예요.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특경대 대원들이 오벨리스크 부근에 잠시 살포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살포 작업을 위해서는 현장을 다시 정리할 필요가 있고요. 특경대 대원들이 당신을 지원할 거예요. 자, 그럼 출동해주세요. 특경대 대원들과 함께요. 가서 신서운을 지켜주세요. 클로저.
나도 오늘 박람을 우리 손으로 탈.
한 발은 맞.
충성! 출동 준비 완료했습니다, 요원님. 요원님을 도와서 오벨리스크를 파괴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면 저희 대원들이 더 증원될 겁니다. 함께 저 빌어먹을 오벨리스크를 파괴합시다. 그럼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가볼까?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 야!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야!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자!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진짜 맛있을 거야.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상대가 안 되는데. 빵!
실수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충성! 현장 지원이야. 충성! 잘 가!
이렇게 된 강남을 보게 되다니. 희망을 잃지 말아요. 성공이야. 오벨리스크의 재생성이 멈췄어. 이제 남은 건 오벨리스크를 생성했던 원흉을 제거하는 것뿐이야. 드라군 타입을 제거하는 작전이 곧바로 시작될 거야. 준비 단단히 하고 있으렴. 희망을 잃지 마라.